국회의원이나 끌어내란 단어는 직접 듣지 못했다고 말했는데 지난해 얼굴을 공개하고 눈물을 흘리며 했던 말과 다릅니다.
150 넘으면 안 되는데 들어갈 수 없겠냐. 예. 거기에는 끌어내라와 국회의원 단어는 없었습니다.
야, 국회의원들 끌어내는데 가능하겠냐? 이렇게 물어봤었습니다.
케이블타이 용도도 기자회견 때와 달리 문 봉쇄를 위한 걸로 한정했습니다.
인원을 포박할 수도 있으니 케이블 타이 이런 것들을 원래 휴대하는 거지만 잘 챙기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었습니다.
봉쇄를 해야 되는데 문을 잠가야 되는데 케이블 타이 넉넉하게 챙겨라. 문을 봉쇄할 목적으로 사람은 전혀 아닌.
문을 봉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요. 예.
김 단장은 계엄 직후에는 국회에 가기만 해도 부대원들까지 처벌받을 수 있겠다 판단해 기자회견을 했는데 지금은 다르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최근에는 제가 또 다른 정보들을 많이 입수하고 있어서 제가 현재 이해하고 있는 것은 이제 국회에 임무를 받고 가는 것까지는 문제가 없고 국회의원의 국회 의정 활동을 방해했을 때 문제가 된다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국회의원을 체포하려 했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 매우 혼탁하게 만드는데 일조하고 있는 아주 마지막까지 나쁜 계엄군이 두 사람이 있어요.
예.
대표적 두 사람. 두 사람 사진을 띄워주세요. 바로 이진우 수방사령관과 김현태 707 특임단장입니다.
아. 네.
저 매불쇼 안티기도 하죠. 김현태.
<laughs> 김현태.
네, 네, 김현태. 야, 요 김현태. 요거. 매불쇼 안티.
인물들이요.
예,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고 있는지
저것들 진짜. 야.
네.
요거 깔끔하게 정리 들어갑니다. 먼저 이진우, 예, 이진우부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음음.
헌재에 나와서 체포와 관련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어.
그 거짓말했던 그 장면 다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장관이나 대통령으로부터 국회로 가서 국회의원들의 본관 출입을 막고 계엄 해제 요구 의결을 못하게 하라 이런 지시는 받은 바 없죠. 출동 시에 예.
그런 적은 없습니다. 아, 네, 없습니다.
예. 증인은 계엄 당시 대통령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누군가를 체포하라는 지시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없고 그 다음에 그것은 더 이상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자꾸 거짓말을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거짓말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
없고 그만 좀 해! 이거 한 거야.
어어어.
더듬어. 그 간단한 대답도.
어.
더듬어.
어 티가 너무 나.
혀가 너무 티가 나잖아. 왜 티가 나냐면 이진우는 검찰에 이미 나가서 이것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진술을 다 했어요.
예. 음. 네.
12월 4일 0시 30분부터 윤석열한테 무려 3번의 전화를 받습니다.
음.
그 전화 내용을 검찰에서 다 진술을 했어. 네.
자, 뭐라고 했느냐? 당시 윤석열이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
본회의장으로 가서 4명이 한 명씩 들쳐업고 나오라고 해. 마지막 빨리 들어가!
계속했나 봐, 이 얘기를.
자, 그러니까 이진우 당시 수방사령관이 아, 못 들어가는데 왜 자꾸 그래요?
닭달. 아, 잠깐만, 윤석열한테?
네.
윤석열한테.
아, 못 들어간다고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군 최고 통수권자한테 하도 지랄하니까. 하도 지랄하니까. 근데 그 전 단계가 있어. 이진우가 김용현한테도 얘기한 거야.
네.
진짜 지금 여기 현장에 한번 와봐라.
그렇죠.
아, 끝났네 이것도.
끝났잖아. 됐지?
예.
그만합시다 이 얘기는 진짜.
아, 윤석열이도 그날 얼마나 바빴어. 그러니까 수방사령관 전화해가지고 족쳐야지.
아, 진짜 바빴어. 예, 맞아.
특전사령관한테 또 전화했잖아.
맞아요.
그러고 나서 또 끝나고 나서는 경찰청장한테 계속 전화해야지.
예.
진짜 엄청 바빴더라고.
와.
전화하느라고.
예.
야.
야, 근데 진짜 오늘 이상하네.
일을 그렇게 좀 하지.
웬 버퍼링이 이렇게 심하지?
네, 버퍼링이 좀 심합니다.
어.
아, 이 중요한 얘기 좀 많이
그러니까.
오늘 좋은데.
들어가는데. 아, 오늘 진짜 완전히 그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그런 날이거든요.
예.
이 버퍼링이 굉장히 심하고 지금 다시 또 괜찮아졌다고 합니다. 잡담하면 괜찮아.
<laughs> 그러니까 주요 내용만 다루면 버퍼가 걸려.
주요 내용 다루면은 바로 버퍼링이야. 이게 오늘 진짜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 다.
네네네.
이름 바꿔서 한번 해볼까? 김진우라 그러고 이현태라 그러고.
그럼 또 정상으로 돌아.
<laughs> 그러면 정상으로 딱 되고 이러는 거 아니야?
지금 잘 들린답니다. 네, 지금 잘 들린대요. 네, 윤석열 만세.
만세.
아, 잘 들려, 잘 들려.
윤석열 잘생겼다.
아, 잘 들린다네 또. 야, 미치겠네.
김건희 화이팅!
아, 또렷하답니다.
아.
또렷하답니다. 지금 진짜 또 중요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네네.
두 번째 거짓말쟁이 김현태 707 특임단장.
예.
이자는 이제 국회에 직접 나갔던 자입니다. 근데 이자가 12월 9일 눈물의 기자회견을 했죠. 그때는 분명히 얘기했어요. 국회의원 끌어내라는 지시를 자기가 들었다고, 받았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네네.
그러다가 또 헌재에 나와서는 국회 방어 차원에서 병력을 투입했다고 얘기를 해.
네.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짓말, 그 장면을 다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증인이 부여받은 봉쇄의 의미가 국회의원들 출입을 뭐 금지시키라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매뉴얼에 따라서 테러리스트 등 적대적 위협 세력으로부터 국회에 진입되지 못하도록 방어하라는 그런 개념이죠.
네, 맞습니다.
예.
아, 이 또한 뭐 거짓말을 이제 종용을 하긴 하지만, 자, 그런데 김현태가 이제는 더 이상 거짓말 못 합니다.
네. 음.
결정적 물증이 나왔어요.
네.
SBS가 어마어마한 단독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요? 예.
그 12월 3일 지난해 밤 11시 46분인데요. 김현태 특임단장이 707 특수임무단 지휘부가 참여하는 단체 대화방이라는 게 있어요.
오,
음.
그때 이제 서로 이제 그 당시 상황에 대해서 뭔가 지시를 하고 이랬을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근데 김현태 특임단장이 11시 46분에
예.
네.
본회의장 막는 거 우선.
아, 끝났다.
자, 그리고 그 뒤에 또 있습니다.
어.
아.
진입 시도 의원 있을 듯.
아, 끝났어.
문 차단 우선.
끝.
이후 진입 차단 막고. 이
아.
어.
김현태 단장이 직접 지시한 거예요.
끝났지. 이 물증 나왔잖아.
끝났네.
김현태 근데 왜 이렇게 거짓말하는 거야? 김현태. 끝났잖아. 이건 물증이 나왔잖아.
끝났어. 예, 이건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이거는. 끝났다.
예.
뭐 더 논평하려고도 하지 마.
아니 근데 요즘에 아니 이렇게 물증 나와도 자꾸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laughs> 뭐 논평해? 아니 끝났잖아 이거는.
어.
많더라고 요즘에.
물증은 끝났잖아.
예.
끝났습니다.
끝났지. 자, 그리고 엄청 소름 돋는 장면이 있어요. 소름 돋는 장면.
네네.
계엄 해제 요구안이 통과된 직후 707 특임단 군인들이 국회 전기를 끊었잖아.
음. 예예.
일단 그 장면을 잠깐 다시 한번 또 보고 오겠습니다.
예.
아, 진짜 이게 소름 돋는 장면이 이제 있습니다. 이게 지금 계엄 해제 요구안 가결된 이유입니다.
이후인데도. 예.
근데 전기 끊었잖아.
음음.
전기 끊었어요, 실제로. 자, 5분 47초간 전기가 끊어졌습니다.
예.
요거는 실제입니다.
어.
전기를 끊고 자기들끼리 텔레그램을 나눴던 내용이 이번에 공개가 됐어.
네. 어. 네.
지 현장에 저 있는 애들 있지?
네네네.
저기서 텔레그램을 나눈 거야. 그 내용 보면 진짜 야 소름 돋는다.
이 역시 그 단톡방입니다.
네.
거기서 12월 4일 새벽 1시 11분쯤에 707 특수임무단 작전과장이 또 하나 메시지를 툭 던지거든요.
음.
정문 그 707 특임단 전원이 모이면 말씀 주십시오. 조용한 루트로 들어가는 것 확인 예정.
와, 불 꺼놓고 이제 조용하게 침투하려고 했던 거야.
와.
이 지시가 내려진 게 이렇게
예예.
와.
단톡방에서 이 문자 메시지가 나온 게 단전됐을
어.
맞아.
때였습니다.
1시 11분 아까랑 같은
아,
맞습니다.
시간이라니까.
맞네.
그때입니다. 그때.
맞네.
그때 자기들끼리 나눈 거잖아.
예.
조용히 침투하려고 했다. 야, 이건 진짜 너무 소름이야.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그러니까 이제 의문점 두 가지가 해소가 됩니다.
와. 어, 네네.
첫째, 왜 전기를 끊었는지 해결되죠.
어. 아아아.
해소되죠.
예예예.
또 하나, 야간 투시경을 왜 착용했는지.
그렇죠.
그거 조롱 많이 했거든요.
어.
사람들이. 뭐 쟤네 뭐 저러고 왔어.
아, 근데 암흑 속에서 이제
그렇죠.
이유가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지금 또 거짓말이라고 생각나는 게
와.
야.
김현태가 초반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와.
제대로 준비도 안 하고 출동하는 상황이라서 티맵 보고 국회의사당 찾아갔다 뭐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예. 네.
예.
근데 지하 구조나 이런 것까지 지금 알고 간 거잖아. 심지어 배전반 위치까지 알고 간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고 김현태는 정말 생각을 잘못한 게 누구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지금 철저하게 이용당하는 거거든. 이 사람은 그 저거 뭐 성일종 만나고 뭐 이러고 다니면서 지금 마음이 바뀐 것 같은데 가만히 그냥 처음에 울었던 그 기조대로 갔으면은 부하수행으로 빠질 수 있었어.
네.
근데 이렇게 하면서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 된 거야 이거.
아. 올라가
아.
올라가 버렸어요.
버려요. 아.
이런 바보가 어딨어. 계급도 낮은 게.
아.
그러니까 아이고 나 참.
그 형량 차이가 엄청 크잖아요.
엄청 크죠. 2배, 3배 늘어나는 건데.
2배, 3배.
그러니까 너 옆에서 너 처자식 생각해야 될 거 아니냐.
인생 끝나네.
네가 했다 그러면 네가 독박 쓰는 거다. 이런 식으로 누가 이제 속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나마라도 안 했다고 해야지.
네.
너는 대령밖에 안 되니까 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 했을 텐데.
어우.
아이고, 나 저 바보 보면은 참.
와, 근데 진짜 우리가 김현태 걱정할 게 아닌 게 불 끄고 침투하려고 했다니까.
아 이거는
그래.
근데 어떤 이유였는지 모르겠는데 저 작전은 수행되지 않았더라고.
아.
아마 근데 그게 이게 수행이 안 된 이유가 그것 때문 아닐까?
어떤 거요?
얘네들이 저 밖으로 나가려면 그 철창을 올려야 되는데 올리려면 전기를 켜야 되거든.
어어어.
그래.
<laughs>
<laughs> 그 얘기야.
딜레마에 빠져.
그 딜레마야. 전기의 딜레마라고. 전기의 딜레마. 야, 출동! 야, 투입! 포목으로 투입한다. 아, 앞에 철책이 막혀 있습니다. 어떻게 올릴 거야? 전기 올려야 됩니다. <laughs> 그랬던 거 아닌가.
아.
그래서 이게 실제로 요 작전은 이제 수행은 안 됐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네. 예. 아 근데 무섭다.
그런데 소름은 계속 돋습니다.
어. 또 있어?
2차 계엄을 시도했던 것 같습니다. 1시 44분 텔레그램이 공개가 됐습니다.
예예.
자, 이것도 저 내용을 보면요.
아, 이 소름이야 이것도.
우선 집결 보유만 복귀 미정, 사령부 지시.
그러니까 일단은 집결은 하고 있었어요, 얘네들이.
예.
예.
그런데 야, 복귀하는 거 아니다.
복귀는
복귀하지 마라. 이게 사령부 지시였다는 거야.
1시 44분입니다.
1시 44분이야.
네.
그리고 이보다 한참 더 시간이 흘러 3시 8분에 나눈 텔레그램 보잖아.
예. 어.
이것도 진짜 소름 돋습니다.
이거는 정말 소름 돋는데요. 합참 강조사항이라는 딱 문구.
합참 강조사항.
예. 그리고 1. 전 부대 부대 출입 통제 강화. 그리고 2. 별도 지시시까지 감시 경계 등 대비 태세 관련 활동 외 모든 부대 활동 통제하 출동 태세 유지입니다.
출동 태세 유지야.
와.
3시 8분입니다. 그런데 저 때가 언제냐? 육군 고위장교 30명이
예.
올라올 때.
계룡대에서 계엄사령부로 올라올 때야.
맞습니다.
와, 나 진짜 너무 무서워요.
그러면서 그때 한남동 국회의장 공간 쪽에는 계엄군이 막 가서 서성일
예.
그렇죠,
서성일 때.
때잖아요.
그렇죠.
서성일 때.
네.
그러니까 제2계엄을 선포하고 해제를 막기 위해서 이제 의장이 혹시 이제
와.
집으로 돌아오는.
귀가하면 중간에서 낚아채려고 했던 거지. 그러니까.
와, 너무 무섭지 않아요? 근데 이거 왜 이러냐고 합참한테 물어봤거든?
네네.
근데 합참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거 계엄하고 관계없이 대북태세 지침이었대. 말이 되냐?
진짜 얘네들은
근데 왜 계엄사령부로
그렇지.
아니
가냐고.
그렇죠.
여기서 계속 비상계엄 선포 직후부터 북한은 계속 의문의 일패를 한 거예요.
말도 안.
아니 북한은 우리는 남침 의도가 지금 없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좀 억울하네.
적어도 이 시점에는 남침할 생각이 전혀 일도 없는데 왜 비상계엄 걸어갖고 오히려 거기서 거꾸로 비상 걸렸었잖아 북한에서 그때.
전혀 없지. 예.
합참의장 이거 조사해야 돼요.
해야 되죠.
지가 뭐 아무 상관없는 것처럼 얘기했는데
그죠? 맞습니다.
예.
지휘통제실에 계속 윤석열 옆에 앉아 있었고, 그죠?
그죠?
그러니까 뭔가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저렇게 하는 거지.
네.
아유 진짜.
아, 자, 그런데 김현태는 자꾸만 민주당의 회유설을 이야기하고 있죠.
네.
그런데 김현태가 헌재와 국회에 나와서 이상한 얘기를 할 때 귀에 이상한 장치가
예.
뭘 꽂고 있어.
발견이 됩니다.
예예예.
아니, 이 사람이 제대로 된 얘기 할 때는 귀에 아무것도 없어요. 눈물의 기자회견 할 때 귀에 아무것도 없는데 이상한 얘기, 예를 들어서 매불쇼를 깐다거나 어?
어.
그런 얘기를 할 때는, 그리고 민주당 회유설을 얘기할 때는 귀에 이상한 장치가 있습니다.
어. 아 맞아.
그 장면 잠깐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박선원 의원께서는 매불쇼와 MBC 초대석
귀,
진짜.
등에 출연해서 다수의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귀, 귀, 귀,
현재는 특전사령관께서 12월 4일 00시 30분에 대통령 전화를 받고.
귀.
와 이거 근데 잘 몰라서 그런데 보청기 같은 거 아니야?
맞지? 야, 특임단장이다 이놈아 이 자식아. 보청기 하면은 그 특임단장을 임마 이 자식아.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건 또 아닌 거고. 궁금하네 이게 뭔지.
저거 해병이 아직 안 나왔죠.
네.
예, 이거는 저도 몰라요 뭔지.
아 안 나왔구나.
이거 근데 뭐,
거짓말 뭐 뻔히 뭐 폭파 훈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청력이 약간 장애가 와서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아니 근데 그 눈물의 기자회견 할 때는 없었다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저거는 확실하게 국회에서 따지겠죠. 뭐 이제 확인이 돼야 될 문제지.
저거 보니까 옛날에 그 MBC 뉴스데스크 생방송으로 진행하다가 갑자기 내 귀에 도청 장치가 돼 있어요.
<laughs> 내 귀에 도청장치. <laughs>
그리고 난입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비슷한 장치 같은데 저거.
저는 그 MBC의 아바타 소개팅이라고 있었거든요.
그래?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지령 내리면
<laughs>
<laughs>
당신을 죽을래?
여기서 시키는 대로 해라.
시키는 대로.
시켜가지고 넣는 대로. 어.
사실 의원 끌어내라고 지시 받은 적 없다고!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laughs> 지령으로.
아니 저게 아바타 소개팅일 수도 있고 만약에 오후에 국회를 열었다면은 저분이 매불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어폰으로 매불쇼를 들었던 거 아닐까요?
아니야. 저 매쇼 까고 있었어.
매불쇼 엔티라니까.
아, 좀 이상한데.
야, 이거는 진짜 뭔가 해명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맞아요. 저건 확실하게 밝혀야 될.
예, 뭔지 모르겠지만, 예, 저도 뭔지 모릅니다.
궁금하다 이건 진짜.
그냥 이거는 뭐 가벼운
예.
그렇죠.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나 이거는 아무튼 해명이 나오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